안녕, 여러분. 나는 영양갱 나라의 양갱공주야. 나는 양갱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.
위험이는 양갱이 먹고 싶어요. 치킨 말고 양갱, 피자 말고 양갱. 양갱공주로서 명하노니 양갱을 바치거라. 빨리빨리 위험이에게 양갱을 주세요. 이것 봐. 이렇게 또 개돼지들이 모였네. 이 새끼들은 자꾸 해달라는 거 해주다 보면 사료인지 똥인지 처먹어봐야 한다니까? 자, 좀 더 짖어봐. 뭘 봐? 눈 깔아. 자, 특별히 내 발가락 할게 해줄게. 좀 더 깨끗이 빨아봐. 뭐야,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해? 이 더러운 스티지놈. 하, 여길 이렇게 밟으면 좋아하는 쓸모없는 노예 새끼. 하.
사쿠 씨발 씹더러운 새끼야 진짜. 나가 뒤져 제발. 진짜 영양갱에 머리 박고 뒤졌으면 좋겠어 씨발로마.